오늘부터 로마서를 공부하겠습니다. 어, 매주 그 로마서를 일독씩 하시기 바랍니다. 어, 어떤 분들은 로마서만 천독, 이천독 이렇게 하신 분들도 많답니다. 그러니까 한 주간 내내 그 로마서 몇 장을 하든지 간에 일독씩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로마서를 기록한 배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는 시점에 고린도의 겐그리아에서 겨울을 나기 위한 삼 개월 기간 동안 머무르, 머무르는 그러한 기간이 있었습니다. 아마 여기가 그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 그 등장하는 뵈뵈 자매의 집인 것 같습니다. 어, 그는 그때서야 비로소 당대의 세계 최, 세계의 최대 도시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고픈 그러한 뜻을 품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시기가 에이디 오십칠 년경으로 왕위 계승 문제, 즉 우리가 잘 아는 네로, 네로를 낳은 그 부인에 의해서 독살당한 글라디오 황제 때 로마에서 모든 유대인을 추방하는 그러한 바람에 고린도에서 만나 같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통한 선교의 꿈을 키웠을 것이고, 또 자생적으로 세워진 로마 교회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 것을 알게 된 바울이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기록한 서신이 바로 로마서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하다면 로마 교회가 당시 가지고 있었던 당시 최대 현안의 과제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첫째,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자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신분을 가졌는데 과연 현실적으로 로마 황제로부터 박해와 추방령을 어떻게 이해해야만 하는가에 대한 대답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가 국가에 가져야 할 마땅한 책임과 의무 그리고 복종에 대한 해답으로서 여기 로마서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림이니 거스리는 자는 심판을 자취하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회 그 내부의 문제로서 우선 내적인 문제를 한번 살펴보자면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 간의 문제로 유대 그리스도인들 입장에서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구약의 율법을 문자적으로 하나하나 다 지켜 행하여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구약의 하박국 선지자가 그 말씀하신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에 기록된 말씀을 여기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으로 재해석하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다음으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인 그 자들이 율법에만 얽매여 자유하지 못하느냐 하며 지나치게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강조함으로 여전히 이방인의 풍습과 생활 습관을 그대로 가지고 방종하는 생활을 하는 것을 지적하여 그러한 행위가 구원의 본질에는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의 덕을, 건덕을 세우기 위하여 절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그리스도인이 죄의 유혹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경건한 삶을 유지하며, 유지하며 속히 썩어질 구습에서 벗어나, 벗어나 성화의 삶을 살 것을 요구하는 그런 말씀으로서 로마서 십사 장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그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사 절에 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자는 너는 누구뇨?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 사람을 세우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아멘. 그러므로 서로 비판하지 말 것이며 서로 건덕을 세우고 살아가라는 그러한 말씀을 로마서 그 서신의 핵심이라는 것이겠죠. 이제 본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자, 본문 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자, 그런데 다시 한 번 더 여기 바울이란 이름을 빼고 내 이름, 그러니까 나는 택령이죠. 그리고 본 이름을 대가지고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택령이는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여기 바울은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세 가지로 나누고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나의 정체성도 세 가지겠죠?
어, 첫째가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 그리고 바울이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그의 옛 이름은 무엇입니까? 사울이죠. 사울이었습니다. 물론 그가 자기 자신의 이름을 지은 것이 아니라 부모님께로부터 받은 그, 그의 이름은 사울이라, 즉 베냐민 지파 중에서 이스라엘 초대 왕의 이름을 지어준 것은 그가 사울왕처럼 나라의 이름을 떨치고 훌륭한 사람이 되리라는 것을 아마도 부모님은 간극, 간곡하게 소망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부모님의 뜻을 따라 어려서부터 십삼 세가 되기 전 유대인 토라의 말씀을 전부 다 외웠어요. 이것을 어떻게 아느냐 하면 당시 최대의 학파인 가말리엘 문화식으로 들어가려면 그 첫째 자격이 십삼 세가 되기 이전에 그 토라의 말씀을 전부 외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일 년에 겨우 두세 명 정도만 그 가말리엘 문화에 들어갈 수가 있다고들 합니다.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좋아하고 그 좋아하는 짧은 그 성경 시편 이십삼 편 한 편 외우기도 너무나 힘들지 않습니까? 저도 예적에 직장생활을 하면서 로마서 팔 장과 히브리서 십일 장 전체를 외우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금은 많은 세월이 지나서 가물가물하기도 합니다만 당시 그 이 바울, 그는 청년의 나이로 유대인 랍비가 되었고 또 공회원 회원이 되었고 그렇게 명성을 떨치던 중 그는 더욱더 명예에 또 자기 자신에 충실하고자 자기 책무를 그 다하고자 스스로 대제사장을 찾아가 위임장을 받아가지고 다메섹으로 가서 그리스도인을 잡아옴으로 그, 어, 자기 책무를 다하고자 했는데 그 바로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났더랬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이름을 헬라식으로 가장 작은 자라는 뜻으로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바뀐 것입니다. 이것은 작게 자기 정체성이 변화된 것이며 크게는 자기 세계관이 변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을 종으로 노예로 자기 정체성을 세웠고 이제는 영원한 종신종의 신분으로서 자기 정체성을 세운 것으로 그 이름이 바로 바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구약의 룻기서에 보면 룻과 보아스 사이에 낳은 아이, 즉 나오미의 아들로 입증된 그 아들 이름이 오베드, 오벳이죠. 즉 늙은 나무의 봉양자 종이란 그러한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자기 자신을 헬라어로 히페레테스, 즉 전쟁 중에 붙잡혀 온 노예로서 전투 중인 전함 아래층에서 쇠사슬에 발이, 발목이 꽁꽁 묶인 채로 노를 젓는 노예로 그 표현합니다. 만약 그 배가 파손한다면 배와 함께 그는 그 수장되는 그러한 노예 신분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러므로 그는 그렇게 그 고린도전서 사 장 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굶주리고 매를 맞아, 맞아도 오직 주인의 뜻만을 행하는 자기 생각이 없는 노예 히페레테스로 자기를 낮추고 있다는 그러한 그 말씀인 것입니다. 두 번째, 그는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합니다. 사도를 하면 그 부르심을 받았다는 그러한 뜻으로서 바울 자신은 한 번도 주님의 제자로서 그, 에, 생에 따, 그분을 따라다닌 적도 없고 그의 교훈을 그, 어, 살아서 받아보지 못한, 못했기에 그는 끊임없이 사도권의 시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 소명을 받은 이후로는 단 한 번도 뒤로 돌아, 뒤를 돌아본 적이 없으며 앞으로 나아가는 삶으로서 그의 삶의 사명을 이어갔으며 마지막에는 열두 사도 중 단 한 명, 요, 그 사도 요한을 제외한 모든 분들이 그 간 그 길을 그도 묵묵히 따라갔습니다. 즉 모든 사람이 소망하는 늘 그, 그 병들어 죽는 것이 아니라 제명에 그 주, 못 죽었다는 그러한 뜻이며 건강할 때 다른 사람이 그의 생명을 앗아간 그 길을 그도 묵묵히 따랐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원시 복음이라 일컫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박살낸다는 그러한 말씀이 아닙니까? 어, 이 말씀은 최초의 사람 아담이 뱀, 즉 사탄의 종이 되었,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는 사탄의 그 머리를 깨부신 것입니다. 이것은 실제로 신약 성경에서 실제로 동정녀 마리아로 잉태한 그 잉태된 그 예수가 최후의 사탄의 최고의 무기인 무엇을 이겼죠? 바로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즉 예수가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구약의 모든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종살이 간 것도, 또 모세가 이스라엘 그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 구원한 그런 사건도, 레위 제사법도, 아니면 이사야 선지자의 고난의 종의 말씀도, 스가랴 선지자의 그리스도에 대한 직접적인 지적도 모두가 그리스도 메시아인 예수를 지칭합니다. 따라서 그분은 모든 예표를 따라서 선지자의 말씀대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 되신 바로 그 예수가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따라서 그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삶에서 택정함을 받은 하나님의 전령꾼 사자인 것으로서 그가 가는 곳은 자의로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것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바로 이 말을 우리의 삶으로 가져오면 과연 어떠한 그런 말이 되는 것일까요? 내가 직장에 가는 것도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것이고, 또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것이고, 또 나들이 쇼핑 가는 것도, 심지어 운동하는 것도 바로 그, 그곳이 하나님이 보내신 곳이라, 즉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밝게 하는 막대한 책무를 안고 가는 바로 그곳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곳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사나 죽으나 앉으나 서나 여기 사도 바울처럼 세 가지로 자기의 정체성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의 말씀에서 구약의 모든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그 말씀이라는 것으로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는 이렇게 사도 요한은 예수님에 대하여 단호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아멘. 그리고 삼 절과 사 절에는 우리의 예수님의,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에 대하여 말씀하시고 계시, 계십니다. 그분은 다윗의 후손으로서 여자의 몸의 소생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은 죽음을 이기고 다시 부활하시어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으며 마침내 자기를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메시아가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시어 영원한 생명을 취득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메시아이시라는 것이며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요즘 한창 뜨는 트렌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번 생은 말고 다음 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정치인도 종교인도 교육자도 모두가 거짓말을 하고 거짓 희망을 그 이야기합니다. 즉 사탄의 졸개들이 만들어 놓은 모방적 거짓말쟁이들은 직접적인 부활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후세계에, 즉 순환하는 생명, 윤회 사상을 만들어 교묘하게 영생을 흉내내 보지만 모두가 같이, 가짜이며 거짓일 뿐입니다. 결단코 다음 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 한 번뿐인 자신의 생명을 그 진정하게, 진정 소중하게 생각하고 잘 보존해야 옳은 일에 그 사용해야 될 줄로 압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원한 생명은 오로지 우리의 어떤 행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적 은혜, 즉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 은혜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는 다 아시죠? 자격이 없는 자에게 무상으로서 하나님께서 그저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따라서, 따라서 우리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고난당하심과 죽으심의 대가로 얻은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은 것으로서, 이는 다른 말로 하면 우리 모두는 예수가 우리의 직접적인 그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예수의 소유물입니다. 이것을 육 절에 이렇게 기술, 기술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그들 중에서, 즉 죽음의 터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서 영원한 생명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 곧 성도이니라.
아멘.
성도는 모두가 동일합니다. 목사, 장로, 권소, 권사, 집사, 그 그런 직분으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성도로 부르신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 신분이며 또한 영원한 생명의 소유자로서 하늘나라에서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며 다른 말로, 다른 말로 하나님의 아들 되신 것입니다. 따라서 특혜도 특권도 혜택도 모두가 동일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땅의 삶은 여전히 공중권세 잡은 마귀의 세상이므로 힘들고 그 어렵고 또 고단할 것이며 여전히 이 땅에서는 사망의 지배를 받을 것이며 육체적인 한계도 뒤따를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으면, 부르심의 소명에 머물러 있으면 아무리 공중권세 잡은 이 땅의 삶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보상 없, 보상 없는 은혜와 평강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며 모든 죄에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일찍이 이러한 복음을 깨달은 자들 중에 이 땅에 커다란 족적을 남기신 분들이 많이 있죠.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 어머니, 어거스틴은 어머니 모니카 여사의 골치덩어리, 걱정덩어리였지만 뒤에는 위대한 성 어거스틴이 되었고, 세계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존 칼빈, 츠빙글리, 존 웨슬레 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 크나큰 희망을 던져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우리는 우리 가족 가운데서 이러한 복음 전도자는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다시 로마서 일 장 일 절에 그 바울의 이름 빼고 자기 이름을 넣고 한번 그 읽고 오늘 그, 그 설교를 마치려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 자기 이름을 넣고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택명인은 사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나니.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아멘.
아멘.
아멘.